엄마, 3천만 원만 빌려줘. A씨는 2023년 어머니에게 3천만 원을 빌렸습니다. 하지만 이듬해 어머니는 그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고 약속했습니다. A씨는 이 돈을 결혼 준비에 사용했고 혼인 증여재산 공제 한도 1억 원 안에서 3천만 원 공제를 신청했습니다. 과연 가능했을까요? 결론은 불가입니다. 부모에게 빌린 돈을 갚지 않고 면제받는 경우는 채무 면제에 따른 증여로 분류되기 때문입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36조에 따라 채무를 면제받으면 그 금액만큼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즉, 돈을 직접 증여받는 것뿐 아니라 빌린 돈을 갚지 않아 생긴 이익도 과세 대상이란 의미입니다. 특히 채무 면제로 얻은 이익은 혼인 출산, 증여재산 공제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별도로 세금을 내야 합니다. 혼인 증여재산 공제는 부모가 직접 돈이나 재산을 증여했을 때만 적용됩니다. 채무 면제, 무이자 대출, 저가 매매, 부동산 무상 사용 등으로 생긴 이익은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A씨처럼 빌린 돈을 갚지 않고 결혼 비용에 썼더라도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증여세 납부 대상이 되어 추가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혼인출산 증여재산 공제는 자녀 결혼이나 출산을 지원하려는 목적에서 마련된 제도입니다. 하지만 증여가 명확하지 않거나 편법적인 방식으로 이익을 얻었다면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특히 부모의 돈을 무이자로 빌리거나 빌린 후 면제받은 경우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모든 과정이 명확하게 증여로 인정되지 않는다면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혼, 출산을 앞두고 가족 간 자금 거래를 계획하고 있다면 꼼꼼히 세법 규정을 확인하고 전문가의 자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